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야, 오랜만이군 그래. 각 캐릭마다 이름이 있죠? 그 이름에 대한 글자들을 섞어가지고 두 가지의 글자를 뽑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 글자가 들어가 있는 캐릭으로만 갈 수 있는 그런 룰이고요. 글자에 대한 기준점은 조합식에 있는 여기 앞에, 그냥 여기 앞에 있는 이 기준점입니다. 뭐 루피, 조로, 나미 이런 거. 가봅시다 그러면. 예. 일야. 레일리, 크로코, 야마토. 물들이네. 일야. 오랜만에 야마토나 조져볼까? 레나, 레일리, 레베카, 레드필드, 나미. 뭐 갈 거냐고? 이거 패가 완전 야마토인데? 크제는 모르겠고 야마토나 오랜만에 좀 땡겨볼까? 최근 영상에 야마토 없을 텐데. 그거는 패 낼 때나 하는 얘기고. 갈 수 있는 세 가지가 지금 다 물딜이라서 울티 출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로 초파 희귀부터. 뭐 왜? 아, 너 나이트메어 찍으려는 거지? 아, 나 씨발 류마길래 깜짝 놀랐네. 물딜에서 류마? 하면서 깜짝 놀랐네 이거. 아이 뭐 나, 아 뭐야 아카이누. 아 크제네. 야마토 크제 가자고? 정작 야마토 팬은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오케이. 거의 그냥 레블을 확신해놓는 밴데 이 정도면? <laughs> 다른 길을 안 열어놓고 그냥 레블인데 이거는? 나는 절대 류마가 뜨면 안 된다 이러면. 야, 크제네. 그건 안 돼. 어인섬에서 3반더가 보여. 그렇게 가는 순간. 지금 그냥 고도를 해서 차라리 반더가 뜨면 그때는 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진짜 야마토의 크제가 돼버리겠네 이러면. 인생의 고도! 아유씨 끝까지 간다. 반도 일단 돌리지 말고 들고 있어봐. 혹시 모르잖아. 크제패가 나오면 내가 아카이누만 돌리면 되니까. 제발. 야, 기가 막히게 먹었네. 아니 스모커가 하나. 어차피 너 레블 가면 이감 잘라면 너 죽어. 인생의 고도! 야!
아, 일단 고도 좀 더 해보고 바데스 2개 나오면은 하나 reroll 돌려야지. 아, 긁다가 하나가 안 돌아가면 나머지 하나를 돌려야지. 이제 모든 경우에서는 열어놔야지. 레필 벌써 나와? 어? 그러네? 너도 확인 안 했네? 아, 이거 방송 튕기면은 오늘 당첨된 걸로 아세요. 예, 끄고 저 그냥 갈게요. 가보자 가보자. 인생을 바꿔보자. 인생의 고도 들어가자. 아쉽게도 낙첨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낙첨되었습니다. 어? 5,000원 당첨됐습니다. 아쉽게도 낙첨. 원랜디나 할까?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야이씨! 아니 보수라 해서 토큰 합칠려 했는데 장난하나 지금. 인생의 고도! 잘 나왔네. 인생의 고도! 아 잠깐만. 인생의 고도 이제 그만. 야 잠깐만. 아 이거 거의 다 토큰 나온 것 같은데 이제는. 렌유 눌러야 되나 또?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는데 이러다 렌유 눌렀을 때 저번에 마뎀이었는데 물뎀 2개 먹고. 베렌유를 하자. 베렌유가 뭔가 괜찮을 것 같아. 나오면은 이득이고 아님 말고. 베렌유 못하네? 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토끼 찍었네. 오야지. 오니 심해. 야 오랜만이네.
たちも死んだ今、誰かがおでんの意志を継がなくちゃ。
야마토는 이제 물뎀 스풀 딜러인데 기본 반각 25각에다가 체력 스킬 달려있고, 이제 특징이 이감을 많이 짜면은 딜을 많이 넣는데 적 이동 속도를 15%를 증가시켜버리는 그런 희한한 디버프가 있어서 이감 짜기가 조금 힘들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잘 짜면 딜은 확실히 셉니다. 인생의 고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나씩 주워 먹으면 얼마나 이득입니까? 안 그래요? 베르고제로 바로 나왔죠. 문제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크제를 <laughs> 어떻게 가냐야. 이 정도 목재겠으면 이거는 투자를 좀 해야겠다. 아 제발. 야 이씨, 투자 실패했네. 아 그냥 알았다. 렌유 하자, 렌유 하자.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거. 특별 하나 먹겠다고 이러고 있는 게 아니야. 희귀함을 먹고 불고리를 먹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야. 가버려! 자, 아 까비. 로우 reroll 돌려야겠다 이거 그냥. 로우는 금방 나오니까. 다른 거 짤 수 있으면 그게 더 이득이니까. 가버려!
배 없는, 아. 자, 잠깐만요. 디압을 돌리겠습니다. 안 돌아가면은 향정 고려해보고요. 가버려! <gasps> 조졌다. <laughs> 씨발, 진짜 조졌다 이거. 픽스 나오면서 이거 레베카 제압 이거 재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若い芽を摘むんじゃない。これから始まるのだよ。
그럼 어차피 파는 거는 똑같으니까. 하이요. 아카이누 좋아. 그리고 이러면은 킬러가 나오기가 정말 힘들겠는걸? 이거 야마토라서 이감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도풀 후지토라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보쿨에 가는 것보다 후지 가는 게 더 지금 패 흐름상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다. 거모 좋아. 크제는 이제 물딜 스킬 딜러고 이감 40%랑 반각 25각, 그리고 이제 범위 스턴 겸 물딜 보조딜이 있죠. 일단 뭐 중간 상황 들어가자면은 파랑은 레일리 불멸이고요. 보라는 레필입니다. 그 노랑은 레제래요. 됐어. 이거 하고 킹을 가든 후지토라를 가든 이가면 되겠구만. 자, 시저 쓰겠습니다. 이러고 바로 이제 후지토라 가면 되죠. 몇 각이야? 일단 사부 시기만 짜. 야, 이 씨부로 어디가 얘네! 아, 후지토라까지 짜었더니 야, 스턴이 배우망덕한 새끼들 봐라. 뛰어 얘들아. 왜? 야이씨 뭐해? 아이 세지 맙시다. 여기까지 와서. 야이씨, 저 아래 딸피 좀 빨리 짜봐라. 버콜은 만화가 없어서 안 될 것 같거든요.
아, 졌다. 아, 졌어. 아래 마뎀이잖아. 아, 아래 두 분. 예. 달달한 사탕 드리겠습니다. 추파춥스.
全くいい人生だった。
<laughs> 자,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